안녕하세요 여러분, 신건희입니다. 전 작년 십이월에 퇴사를 하고 이것저것 많은 걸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쁘지만 만족스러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회사에서 몸도 마음도 아팠던 저에게 퇴사는 하나의 탈출구였어요. 조직을 벗어나 내 일을 하고 싶었으니 남아있는 것보다는 더 나은 대안이었죠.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을 했어요. 다른 사람에게도 퇴사가 꼭 정답일까? 모든 사람이 꼭 퇴사를 해야 할까? 우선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에 만족하고 있다면 굳이 나올 필요가 없겠죠. 연봉이든 복지든 네임밸류든 업무든 사람이든 뭐 하나라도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어쨌든 붙어서 열심히 일하는 게 낫죠. 최소한 크게 괴롭거나 힘들지 않다면 다니는 게 돈이라도 벌 수 있으니까요. 현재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라면 역시나 나오기 어렵겠죠. 정기적으로 큰 액수의 이자나 월세가 나간다든지 카드 빚으로 간신히 연명하고 있다든지 한다면 월급이 정말 마지막 생명줄이 되죠. 그래서 퇴사를 할 거라면 적어도 육 개월 이상의 생활비가 있어야 돼요. 회사를 나왔다가 얼마 못 버티고 다시 들어갈 거라면 붙어있는 게 더 좋은 대안일 수 있죠. 주변 시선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 도전이나 모험보다는 안정성을 추구한다. 만약 내가 이런 사람이라면 회사를 나오는 순간 불안과 스트레스에 시달릴 수밖에 없어요. 조직 안에 있으면 괴롭더라도 싫어할 대상이라도 분명한데 조직 밖에서는 이 애매한 상태에 갇힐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엄청나게 괴로운 게 아니라면, 또 명확하게 하고 싶은 일이 있는 게 아니라면 회사를 계속 다니는 게 더 나을 수 있어요. 전 여러분이 무조건 퇴사를 하길 바라지는 않아요. 물론 제가 퇴사하라고 한다고 해서 모두가 회사를 나오지도 않겠죠. 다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이 회사에 남아있든 혹은 나오든 거기엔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한다고. 특히 남아계신 분들은 잘 생각하셔야 돼요. 퇴사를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나름의 이유가 있지만 회사를 다니다 보면 내가 왜 여길 다니고 있는지도 모호할 때가 있어요. 물론 기본적으로는 돈을 벌려고 다니는 건데 돈은 밖에서도 벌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직장을 다니는 게 결코 쉬운 건 아니잖아요. 회사는 전쟁터고 밖은 지옥이라고 하지만 사실 회사도 지옥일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왜 남기로 결정했는지 그 이유가 없으면 하루하루가 괴로워요. 차라리 난 임원을 달겠어, 난 여기에 뼈를 묻겠어, 이런 다짐이라도 있다면 지금의 어려움을 견뎌낼 수 있겠죠. 근데 명확한 목표도 없이 그저 관성에 따라 살다 보면 언젠가는 나오게 될 텐데 그때는 대안이 있으신가요? 대안은 정말 치열하게 고민하고 만들어가야 돼요. 물론 하루하루 일하기 바쁜데 그런 거 생각할 시간이 어딨냐, 고민할 에너지가 어딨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는 있어요. 맞아요. 회사에서 적어도 하루에 여덟 시간은 보내는데 이게 절대 만만하지 않죠. 그래도 뭔가를 하셔야 돼요. 시기의 문제인 거지 어느 날에는 우리 모두가 퇴사를 해요. 내 발로 나오든 누군가 내보내든. 만약 내가 아무런 준비도 안 되어 있으면? 저는 그런 상황이 정말 무서웠어요. 지금도 이렇게 괴로운데 나중에 빈손으로 나올 걸 생각하니까요.
그래서 내 힘으로 나를 먹여 살려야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지금 당장 회사를 나와야 한다는 건 아니에요. 뭔가를 생각해서 도전한다는 게 힘들다는 것도 알아요. 현재 시점에서는 머나먼 후의 이야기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전 모두에게 퇴사를 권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언젠가는 찾아올 미래니까 대비하자는 거죠. 어떤 선택을 하던 이유라도 분명하면 마음이라도 편하니까요. 사실 반대로 퇴사를 한다고 그게 무조건 정답은 아니에요. 오히려 아무런 대책 없이 무작정 퇴사를 하면 회사를 다닐 때보다 더 안 좋은 결과를 마주할 수도 있어요. 경제적으로 더 쪼들며 살아가고 소속감이나 목표 의식도 사라지고 남들보다 상대적 박탈감도 느낄 수 있죠. 하지만 전 답이 분명 회사 바깥에 있다고 느꼈어요. 저에게는 퇴사를 한 분명한 이유가 있었고 그 이유를 매일매일의 일상에서 실천하고 있어요. 뭔가 나만의 것을 만들고 싶었던 저에게는 퇴사가 답이었어요. 여러분에게는 어떤가요? 역시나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이런 삶도 한번 살아보고 싶다고 느끼시나요? 어떤 선택을 내리든 여러분 자신의 몫이에요. 저마다의 위치에서 최선의 삶을 살기를 항상 응원할게요. 혹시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봐요. 안녕히 가세요.